미니플렉스 중형과 리지드 씨 사십 제품 엘보 테스트 비교해 볼 겁니다.
다음은 이제 어 물론 이제 소형 배관이긴 하지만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만나는 소형 배관 사이즈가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오십 밀리미터. 다들 질문이 저에게 전화 주시는 게 첫 번째로 물어보는 게 오십 밀리미터가 들어가나요? 입니다. 예. 물론 이제 처음에 이 씨사공도 여러분들이 오십 밀리미터 넣는 거 되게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천만 원이 넘는 장비를 어, 작은 배관에 넣어가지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전에 드레인, 어, 드레인을 많이 썼습니다. 싱크대 배관은 드레인을 쓰셨고 오십 밀리미터 이상 배관에는 아마 씨사공을 많이 쓰셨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기존에도 이제 그 싱크대 배관을, 어, 씨사공 주력으로 썼었고, 어, 근데 현재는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어, 내시경은, 어, 미니플렉스 중형입니다. 근데 이제 가장 질문이 많이 받는 게, 어, 이 중형이 오십 밀리미터에 들어가냐? 왜 그걸 질문을 많이 주시냐면 요것 때문에 그래요. 바로 이 헤드. 이 헤드가 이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 여러분들 영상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실제로 비교해보면 물론 이게 사, 사진상 보기에 커 보일 수 있는데 얘를 또 가이드를 껴보면, 가이드를 껴보고 비교를 해볼게요. 어떤 가이드를 꼈을 때, 어, 씨사공 보통 가이드 많이 쓰십니다. 이거 가이드 오십 밀리미터에도 쓰고 계신 분들 많아요. 예. 자, 그 가, 그 가이드를 가까이서 보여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얘가 가이드, 보통 가이드를 많이 끼신단 말이에요. 가이드를 꼈을 때보다 작은 사이즈. 요렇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실제로 실물을 보기 전까지는 이게 엄청나게 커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나 봐요. 그래서 사실 알고 보면 별로 안 큽니다. 요만, 요만해요. 예, 예, 예.
삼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이거 조금, 요 정도.
네.
예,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삼십오 밀리미터는 안 들어갑니다.
네, 삼십육입니다.
예, 예, 예.
카메라가.
근데 오십 밀리미터는 되게 잘 들어갑니다. 왜 잘 들어가냐? 그거를 왜, 자, 저는 어떤 장비를 뭐 펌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 특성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이 씨사공은 곡관을 꺾어도, 예를 들어 엘보를 하나 꺾어도 이미 이 헤드 자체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예, 배관에 넣었을 때 이 곡관을 꺾어도 이미 이 헤드 자체가 남아있어요. 근데 요 미니플렉스 중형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 카메라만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이 힘전달이 바로 돼가지고 잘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왜 오십 밀리미터에 이게 잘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물어보시는데, 저 제 솔직한 답변은 오십 밀리미터는 솔직히 미니플렉스 중형이 더 잘 들어갑니다. 아, 솔직히 어, 씨사공보다 오십 밀리미터는 미니플렉스 중형이 더 잘 들어가요. 오십 밀리미터 뿐만이 아니라 들어가는 거 되게 더 잘 들어가요. 예.
근데 이제, 이제 굳이 씨사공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 소프트웨어적인 게 비교 대상이 되는 거지, 하드웨어적인 거 잘 들어가고 잘 빠지고 뭐 멀리 보내고 이런 부분들은 저는 그냥 제 이름을 걸고 어, 미니플렉스 중형이 그건 솔직히 더 우수합니다. 왜냐 제가 썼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어, 이런 프로그램적인 거, 소프트적인 거, 뭐 화질이, 뭐 화질, 솔직히 화질도 미니플렉스 중형이 더 우수합니다. 이걸 똑같이 이제 제가 켜보면, 왜냐면 지금 솔직히 제가 배관 넣는 건 거의 의미가 없어요. 예, 이 오십 밀리미터 뭐 들어가는 거 다 똑같이 들어갑니다. 근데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그 외적인 게 이제, 어, 씨사공보다 좀 나은 점을 좀 제가 조금, 어, 뭐 저기 말씀드리자면, 일단 화질이, 이 화질은 이거는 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고객분들도 다 그냥 말씀하세요. 어, 왜냐하면 요걸 보시다가 이걸 보여드리면 그 고객분들도 그렇고 제 주위에 그 같이 동종업계 계신 사장님도 마찬가지로 이걸 보다가 요걸 보면 좀 뭐랄까 이게 안구에 뭐가 이렇게 낀 것처럼 잘 그렇다고 느끼시거든요. 예, 확실히 화질은, 어, 중형이 우수합니다. 미니플렉스 중형이 우수하고, 그리고, 음, 화질은 그런데 단점이 이제 뭐냐면 녹화 이런 기능들이 조금 미니플렉스 중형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어, 씨사공 같은 경우에는 어, 유에스비, 어, 이걸로 이제 녹화를 하는데, 녹화되고 났을 때 그 녹화 화질을 컴퓨터 피씨 옮기면 확실히 화질이 떨어지는 건 저는 그걸 인정을 해요. 예, 그 부분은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서 좀 개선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어, 어, 미니, 지금 미니플렉, 이제 리지드를 쓰시는 분들이, 어, 미니플렉스 넘어오면 가장 걱정하는 게 뭐냐면 핸드폰 연동, 어, 핸드폰 연동, 와이파이, 블루투스 기능, 요거를 가장, 왜 그러냐면 이제 내시경을 이제 아래서 넣는데 위에서 이제 이렇게 보시는 분들, 저는 솔직히 이걸 알, 핸드폰 안 썼기 때문에 저는 미니플렉스 중형을 사용할 때 불편한 점이 없었는데, 가장 제 주변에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블루투스 와이파이 기능을 되게 엄청나게 그 차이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어, 나는 올라가서 행주관에서 작업을 할 때 내시경을 핸드폰 봐야 되는데 그 기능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어, 저는 솔직히 그렇게 안 썼기 때문에 불편함 못 느꼈는데, 그렇게 쓰신 분들은 엄청나게 불편함을 느끼실 거라고 봐요.
네.
근데 이번에 그걸 좀, 음, 어, 뭐, 어, 그거 이제 신제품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제 기존에 쓰시던 거에도
프로 버전에서 예, 와이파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네. 예, 업그레이드만 하면은 프로 버전으로 쓰실 수 있는 겁니다.
예, 그 부분은 이제 오해를 안 사가게 좀, 어, 그래서 업그레이드 가능하다고 하니까, 어, 기존에 이제 구매하신 분들도 그건 충분히 이제 개선이 가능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솔직한 말씀을 드리면 이제 sonde 차이.
네.
어, 이거는 제가 써본 결과 이 sonde가 이제 말씀드리면, 자, 리지드는 sonde가 여기 있어요. 요게, 요게 sonde입니다. 예, 요게 sonde예요. 요게 rigid는 요게 sonde고, 씨사공은 sonde가 어디냐? 이 카메라 안에 있어요.
네, 중형은.
예, 예, 예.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sonde 크기 자체부터가 다를 거예요. 예. 근데 어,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 솔직히 이 지금, 어, 미니플렉스 중형하고 씨사공하고 어, sonde의 그 파장 크기나 이제 파장 세기가 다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나오는 출력값이 다른 거예요. 얘가 백이라고 치면 얘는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이제 얇은, 깊은, 얇은 이제, 어, 우리 배관이 얇은 곳에 묻혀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예를 들어 일 미터 이상, 어, 깊은 곳에 묻혀있는, 어, 그 지점을 찾을 때는, 어, 충분한 이 진짜 이 두 그 sonde의, 어, 성능 차이가 분명히 납니다. 그냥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거는, 어, 씨사공을 칭찬하고 싶어요. 예. 어, sonde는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 내시경 중에, 어, rigid가, 어, 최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더니, 어, 미니플렉스에서도 어, 이번에 이제 sonde 기능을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어, 출력값을 좀 더 나오게, 어, 한다고 하십니다. 자, 씨사공, 어, 씨사공 요게 현재 규격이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사십 밀리미터. 어, 아마 우리 국내에서는 그렇게 쉽게 만날 수 있는 배관은 아니에요.
네.
일단 여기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이렇게 들어가, 들어갑니다. 이제 이게, 어, 이게 칠십오.
어? 예.
예, 이게 거의 이제 육십 밀리미터인데 칠십오 규격으로
아, 예, 예. 그렇게 되네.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뺄 때입니다. 뺄 때. 뺄 때. 뺄 때. 뺄 때가 가장 중요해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걸리잖아요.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예, 여기서 걸리네요.
예, 여기 보이시죠? 이게, 이게 제가 미니플렉스 중형 일단 보여드릴 텐데, 가장 중요한 게 뺄 때입니다. 뺄 때. 어이씨. <laughs> 요렇게 여러분들 이게 텐션이 요렇게 잡고 있으면 안 빠집니다. 네, 예.
음, 아,
예를 들어서, 어, 여기 한번 꺾이고 바로 또 꺾인 데서는 안 빠집니다. 정말이에요. 예, 이, 이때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 잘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빠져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씨사공으로, 물론 이 짧은 배관으로 뭐 크게 어필은 되진 않겠지만 이번에는 어, 미니플렉스 중형 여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랄까 느낌이 걸리는 게 없어요. 이 곡간이 이 걸리는 게 없습니다.
음, 음,
그리고 현재 안에는 그 이게 되게 잘 들어갑니다. 진짜 잘 들어가요. 예. 그리고 뺄 때, 이 뺄 때, 이 뺄 때, 이 뺄 때 느낌, 예, 걸리는 게 없어요. 예. 아까 씨사공하고 비교해 보시면 보이시죠?
음.
예. 자, 잘 들어가고 과감하게 빼볼게요. 과감하게.
네.
과감하게. 네. 예. 하지만 이제 이 씨사공 같은 경우에는, 네, 씨사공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무래도 이 헤드가 길다 보니까 이 작은 배관에서는 좀 불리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써본 결과 잘 들어가는 것도 중요한데 잘 빠집니다. 잘 빠져요. 근데 다시 제 씨사공 보여드리면, 아, 자꾸 이러면 어, 안 되는데, 솔직히 들어가는 것도 좀 뭔가 이렇게 부하를 받으면서 들어가. 왜 이 스프링의 이 헤드 특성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근데 뺄 때도 뺄 때도 이런 식으로 이게 보세요.
음.
똑같은 힘을 줘도 안 빠지잖아요. 예. 예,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근데 어, 미니플렉스 중형 같은 경우는 살짝만 더 들어가고 뺄 때도 예, 아니, 진짜 지금 보이시잖아요.
음.
자, 또, 저희 거의 힘을 안 줬단 말이에요. 들어가고 뺄 때도 예. 근데 이제 이 씨사공 같은 경우에는 이걸 왜 그러냐면 씨사공 쓰시는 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를 제가 분명히 강조드리는데, 이 조-, 작은 배관이나 이렇게 곡간이 많은 데서는 이 헤드가 텐션을 받으면서 이게 여기는 앞에는 부드러운데 여기는 빡빡해야 돼요. 예. 뺄 때 조심하세요. 뺄 때. 자, 뺄 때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어, 혹시라도 작은 배관을 쓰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어, 미니플렉스 중형과 어, 씨사공 헤드에 분명한, 어, 이거는 좀, 어, 제조사의 기술력의, 어, 차이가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또 하나 이제 그 리지드 씨사공과 어, 미니플렉스 내시경의 큰 차이는 일단 구조적인 외형상의 큰 차이가 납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게 씨사공이고 미니플렉스 중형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게 소형입니다. 두 개 같이 볼게요. 아, 이렇게. 자, 이걸 왜, 이게 저는 가장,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른 거보다도 제가 씨사공을 쓰고 있다가 미니플렉스 주-, 중형을 구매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실제로 뭐냐면 이거 부피랑 보관, 그 다음에 현장에서 정말 그 사용할 때 불편한 게 좀 있어서 그 부분이 미니플렉스 중형이 해소해줬기 때문에 제가 이걸 선택한 거예요. 뭐냐면 첫 번째로, 어, 여러분들 이 두 개를 합해놔도, 합해놔도 이, 요, 요, 이 폭 차이, 이 폭 차이를 보세요. 어, 이거는 일단 보관상의 차이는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성, 휴대성, 예, 이거 진짜 들고 가기 되게 편하거든요. 예, 진짜 편하고 보시다시피. 예. 그리고 얘를 좁은 골목길을 제가 가-, 가장 강조를 하는데, 우리 현장에 가면 건물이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이 건물입니다. 이게 건물이면, 이게 건물이면 여기가 옆집 담벼락이 이런 현장들, 여기에 하수구가 많이 지나가요. 주로 여기에 맨홀도 많고. 근데 요, 이 골목 사이가 농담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 이, 이 내시경 하나가 안 들어갈 정도의 되는 골목들이 진짜 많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골목과 이 담벼락과 건물 사이가 이 내시경 하나도 안 들어갈 정도의 그런, 어, 좁은 곳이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이 그쪽에 다 배수가 지나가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그런 맨홀이나 그런데 이걸 들고 가지 못해요. 들고 갈 수가 없어요. 예. 내시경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사람 하나 겨우 들어가면 옆으로. 근데 이 중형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세워놓고도 어, 내시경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씨사십은 제가 그런 부분을 많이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골목 같은데 어, 건물과 담벼락 사이에 그 좁은 구간에서 작업을 할 때 내시경 확인하니까 진짜 많이 힘들었었어요. 어, 그래서, 어, 그런 현장들은 솔직히 그냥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이 미니플렉스 중형은 정말 편합니다. 들고 가기도 편하고 거기서 확인도 가능하고. 그리고 또 하나, 어, 이거는 그냥 다 느끼시는 거예요. 자, 이 구조를 보면 뭐가 다르냐. 얘는 케이스 안에, 어, 회전이 돼요. 근데 얘는 외부에 회전이 됩니다. 이 발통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타이어라고 다들 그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는 바닥이 무조건 평평해야 돼요. 어느 현장을 가든 평평해야 되고, 외부에 얘가 걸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경우 많아요.
음. 네.
뭐 하다가 돌이나 뭐 외부에서 작업할 때 뭐 이렇게 바닥이 불편하거나 돌이나 뭐 여튼 무조건 얘가 닿으면 안 들어가요.
아, 걸리겠다. 네. 음.
예. 그래서 세워서 쓰기도 합니다. 그래도 닿아요.
음. 음.
예. 뭐 이렇게도 놓기도 하고 이렇게 놓기도 해요. 근데 뭔가 외부에 어떤 물체에 닿으면 회전이 안 돼요.
음.
예. 하지만 미니플렉스는 이 내부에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뭐 요, 요 상태로만 어떻게든 놓여지면 다 돌아갑니다. 예.
음.
예, 요런 장점이 있습니다. 외부에서 사용할 때. 어. 그리고 실내에서도, 어, 실내에서도 제가 써본 결과 이제 그 부피 차이도 있지만 이런 이제 그 회전할 때 릴에 이런 이 부딪히는 어, 요런 부분들이 확실히 미니플렉스 중형은 그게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요 케이블 뺄 때, 케이블 넣고 뺄 때, 어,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제가 써본 결과, 어, 씨 사십보다는 이게 훨씬 편합니다. 예.